안녕하세요, 강원도민 여러분. 이번 강원FC 신임 대표로 된 임은주입니다. 여러분들에게는 우리나라 최초 여자 국제심판으로 많이 알려져 왔습니다. 그리고 2011년 8월에 제가 강원FC 대표이사에 선임되기까지 많은 진통이 좀 있었고 그 과도기를 걸쳐서 지금 오늘 이 자리에 왔습니다. 저는 평생 축구인으로 살아왔습니다. 축구 국가대표 선수를 지나고 지도자, 국제심판, 국제행정가로 계속 축구에서 연을 이으면서 23년 동안을 축구를 해왔습니다. 강원FC가 굉장히 어려운 문제에 봉착해 있을 때 다른 거 하나 안 보고 이 팀이 공중분해되지 않고 정말 살아남아야 된다는 그 신념 하나 때문에 앞뒤 안 보고 제가 여태까지 종사했던 모든 일들을 다 뿌리치고 여기에 들어와 있습니다. 선수들이 쉽게 지지 않고 우리하고 붙은 팀들이 경기 전에 강원FC하고 경기를 뛰기가 정말 망설일 정도로 악착 같은 팀으로 향후 저희 선수단이 경기 1승으로 할 때마다 저도 같이 참여한다는 심정으로 제 월급에서 100만 원을 다문화 가정이나 불우이웃, 그다음에 장애인, 강원도 내에 있는 모든 기관에 기부하겠습니다. 선수들이 승률을 높일 수만 있다면 최선을 다해서 적극적으로 서포트해 나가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승률을 높일 때 다른 이벤트가 없느냐라는 거를 많이 물어보시는데 여러분들께서 단체에서 500명 이상 관람을 하시면 제가 한때는 그래도 세계 최고의 심판이었기 때문에 그분들이 요구하면 경기의 심판으로 나서겠습니다. 하이힐 신고 <laughs> 심판을 보는 한이 있더라도 여러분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십시오. 최선을 다해서 강원FC K리그에서 가장 강한 팀으로 만들어내겠습니다. 약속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6월 30일 홈경기에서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